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.
시니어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땀이 나네.
<laughs>
올해 제가 46년생이거든요.
어, 네.
73세. 제 이름은 강자, 용자, 님자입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
수박은 있잖아. 반으로 쭉 쪼개서 먹어야 더 맛있어. 제가 이제 9년 전에 우리 남편을 잃었어요.
네. 음.
먼저 하늘나라로 보내면서, 아니 사람이 살다가 정말 이렇게 가버리는 거구나.
음. 음.
그래서 아, 이건 아니다.
음.
나만 위해서 이렇게 살다가 가는 건 너무 아닌 것 같다.
음. 음.
그래서 내가 그때 그냥 하던 일을 딱 접었어요.
네.
놓고 뭐를 해야 할까. 그래서 이제 워낙에 내가 이제 책 읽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렇게 도서관에 이렇게 드나들다 보니까 그때 도서관에서 이렇게 0세서부터 이렇게 3세, 2세 요런 애들을 데리고 책놀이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.
아. 네. 아.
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걸 교육을 좀 받고, 그래서 거기서 한 1년인가 같이 있었어요.
네.
이렇게 젊은 친구들하고 이렇게 어울려서 그거를 좀 하고 책놀이를 하다가 복지관 친구를 통해서 이제 가게 됐어요.
음. 네. 네.
가게 되니 막 프로그램이 엄청 많은 거예요.
음.
막 배울 게.
네.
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노래도 막 하고 싶고 막 그래서 이제 일단은 합창반에 이제 그때도 합창반이 있어서 거기 들어가 노래를 한참 이렇게 배우는데 이 동화구연 얘기가 나온 거예요.
어. 음.
그래갖고 나더러 책 읽는 거 좋아하면은 이렇게 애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와서 책을 읽어주는 그런 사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
오.
복지관에.
네.
선생님 한번 찾아가 보라고.
네.
그러면 좋을 거라고. 아이들하고 만나니까 내가 더 젊어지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그쵸.
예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, 또 요즘에도 이렇게 애들한테 막 오면은 아, 선생님 보고 싶었어요.
음. 어.
<laughs> 보고 싶었어요.
<laughs> 와.
막 그러고 덤비면 내가 왜 이렇게 행복하지?
어.
<laughs> 너무 행복한 거예요. 그런 게. 예.
음.
노후에 이런 행복을 어떻게 어디 가서 맛보겠냐고.
음. 그쵸. 음. 음.
근데 이 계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전국 이렇게 막 동화구연 뭐 실버 대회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그런 데도 나가게 되고, 그래서 막 상도 받아오고 막 이러니까 아, 이게 한 가지를 통해서 여러 가지의 혜택이 나한테 줘.
네. 네. 와. 음. 아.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복지관에 어울림 합창단이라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합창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또 합창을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공연을 많이 다니니까 <laughs> 너무 감사하고, 아, 이게 노후에 내가 <laughs> 정말 활기차게 사는 그러한 길이 이렇게 열려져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.
<laughs> 아. <laughs> 아. 네. 어.
나더러 뭐 하냐 그래서 어디를 그렇게 다녀? 그러잖아요. 그래서 보통 동네 사람들이 네, 책 읽어주러 다녀요, 애들이요.
<laughs> 네. 어,
그래, 어머 그래? 그건 아무나 하나 뭐? 막 이러는 거지.
어, 어, 음, 음,
이건 아무나 하는 거라고. 아무나 한다고. 하여튼 복지관을 가보시라고.
어,
그럼 거기 가면은 정말 행복해질 거라고. <laughs> 막 복지관 좀 가보라고.
음,
<laughs> 막 그러죠.
어, 음, 음, 어,
그분들한테는 저는 이런 말이 하고 싶어요. 일단 찾아가라. 일단 복지관을 가봐라.
<laughs> 네, 어, 음, 어,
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. 이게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용기.
복지관 중에서도 <laughs> 그죠?
단원구 노인복지관을 찾아라.
네.
<laughs> 그 말을 해주고 싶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고마워요.
네.